저는 그게 궁금하대.
네.
술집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술집이란 개념이 없죠.
예,
저 식당 내놓고는 없죠.
그러니까 술을 어디서 먹냐 이거야 우선.
식당에서 먹지.
식당.
식당에서.
식당에 가는 경우가 많지 않으면 대체로 그냥 집에서.
그러니까 경제가 어렵지 않을 때는 식당마다 가서 이렇게 술을 먹을 수가 있었어요.
예.
그런데 음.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식당을 안 할 때는 개인들이 자체 집에서 식당을 만들었어요. 개인 식당.
예.
그러니까 대체로 그 개인 식당에 가서 술을 다 마셨죠.
술을 먹으러 가는 거는 많지 않네.
예.
그러니까 밥을 먹으면서 같이 먹는.
예.
반주 형식으로 이렇게 먹는데 북한의 술 문화는 한국에서처럼 누구나 식당에서 한 잔 나누는 문화가 별로 없고 음.
또 제가 어.
집집마다 이제 지금은 밀주를 많이 담죠.
예. 예. 예.
담아서 명절이면 이제 남자들이 뒤에다 하나씩 엮고 가서 한 잔
음.
그러면 그냥
붓고, 예.
그냥
가게에서 살 수 없어요?
예.
이전에는 그 식료 상점에 술이 이렇게 진열이 돼 있었어요.
진열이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술을 한 병 사서 마셨거든요.
예.
근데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술이 상점마다 없어지니까.
그래서 맞아요. 예, 예.
한국처럼 일 차는 이 차, 삼 차까지 이렇게 가는 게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안
있을 수도 있지. 일 차는 철순의 집에 갔다가 이 차는 영인의 집에 갔다가. 아, 진짜 그렇게 하나? 일 차, 이 차, 삼 차.
집집마다 그렇게
안 가요.
우리도 없어요. 일 차, 이 차, 삼 차.
안 가요.
아, 그래요?
다 한
네.
우선
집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 다 한 집에서 있어요. 그냥 아침까지.
집에서 먹으면은 늦게 먹으면 몇 시까지 먹어요?
북한은 체제의 특성상 술을 오래 못 마십니다.
네.
부패하고 타락한 사람들이 예, 그런 술을 오래 마시고 그럴 수
연결이 돼 있어서. 맞아요.
아, 정서가 있군요.
있다 하기 때문에 절대로 술을 오래 마시지 않고 딱 일 차.
예, 예, 예. 예, 예.
아.
그리고 북한 노래방도 없잖아요.
더 마시고 싶으면 어떡하죠?
네, 조금씩.
그러면
참아야 되나?
올라오고
그러니까 무슨 직장 동료나 친구들끼리 어, 식당이나 무슨 친구네 집이나 그런 데서 마셨다.
네.
그럼 마시고 나서 좀 더 먹고 싶잖아요. 그럼 그냥 자기 본인 집에 와서 네, 알아서.
아, 집에 와서 알아서
네.
그럼 집집마다 술 미리 준비 다 만들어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술은 뭐 만약
김치제를
김치처럼
어, 상비 상비돼 있는.
집에 술이 없으면 그 동네에 한 집이 술 파는 집이 있어요.
예.
그 집에 가서 돈 주고 사 먹는 거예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주로 북한에 가서 어쩔 수 없이 호텔에 묵게
예.
그렇죠.
되는 경우가 있는데 호텔은 약간 좀 다르긴 합니다.
예.
호텔은 안에 식당도 늦게까지 하고
음. 그렇죠.
음.
노래방도 있고 노래방에 맥주도 팔고
음.
음. 그렇죠.
식당도 뭐 계속 열어달라 그러면 새벽까지 열고 말을 못하겠지만 그 호텔을 가보니까 룸 하나를 아예 터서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더라고요.
음. 음. 예, 예, 예.
어, 이십사 시간.
아, 북한의 평민들이 접해볼 수 없는 문화죠.
그래도 술 마시는 거를 북에서도 꽤 좋아하는 걸로 알고
좋아하죠.
좋아하죠.
있는데 최근에 소식을 들어봐도 그렇게 술을 마시는 술집 이런 개념은 그건 별로 없나 보죠.
예. 예. 아, 네. 예.
중국에 술집 있어요?
중국 많죠.
있어요?
많아요.
예.
중국에 땅 넓으니까
예.
그렇죠.
지역마다 그리고 민족도 많고 민족마다
지역마다 있지. 예.
음,
문화도 다양하고
풍습 다 다르고요.
아,
풍습.
음,
어.
근데 제가 사는 지역 거의
우리는
음,
음.
여기 한국에 있는 거 다 있어요.
<laughs> 아유.
우리도 술집 있어요.
그것도 잘 맞는지 모르겠어요.
음.
있는데 술은 아무 때나 다 먹어요.
참 좋으시겠어요.
많이 먹죠. 많이 먹어요.
<laughs>